세계 제1차 대전의 기적 2탄, 파리의 기적. 1914년 9월 5일 9월 12일 제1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지 한 달 되었을 때 독일군은 무적처럼 돌진하고 있었습니다. 파리까지는 겨우 40km로 이제 프랑스는 멸망 직전이었습니다. 프랑스 북부의 마른강 마르네 River 주변에서 프랑스군과 영국 원정군이 독일군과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독일은 6주 안에 프랑스를 무너뜨린다는 슈리펜 계획을 세우고 빠르게 진격해오자 프랑스 정부는 수도를 버리고 남쪽 보르도로 피난했고 세계는 프랑스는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프랑스군은 계속 밀리고 있었고 사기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독일군의 진격이 너무 빨라 철도 수송이 불가능하자 시민들의 얼굴엔 절망만이 드리워졌습니다. 이제 모두가 끝났다고 말하던 그때의 단 한 사람, 프랑스군 총사령관 조제프 조프르 장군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외쳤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나라를 구할 마지막 순간이다. 한 발짝도 더 물러서지 마라. 그러나 병력은 부족했습니다. 기차는 폭격으로 마비되었고 병사들은 전선까지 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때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파리의 택시기사들이 하나둘 모여들어 말하기를 우리 차로 병사들을 데려다 주자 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 갑자기 모여든 600대의 택시가 헤드라이트를 켜고 예비군을 싣고 전장으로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택시 행렬은 마른강 방향으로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5명 이상의 프랑스 예비군이 그들의 차를 타고 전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곧장 독일군의 측면을 공격했고 전세는 서서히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독일군은 당황했습니다. 이 전투에서 독일군은 서로 간의 통신이 끊기고 지휘 혼선, 보급 문제, 피로 누적으로 인해 방어가 무너졌습니다. 결국 9월 12일 독일군은 후퇴를 시작했습니다. 놀랍게 파리는 구원받았습니다. 프랑스는 다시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이 사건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파리의 기적. 택시를 몰던 평범한 시민들, 물러서지 않은 병사들, 결단한 지도자. 이들이 만들어낸 그 기적은 단순한 전투의 승리가 아니라 한 나라의 영혼이 다시 깨어난 순간이었습니다. 기적은 포기하지 않은 마음속에서 태어납니다. 모두가 다 포기한 상황이라도, 도저히 불가능한 때일지라도, 생각지 못한 연약한 택시 부대라도 마음만 바꾸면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전투는 독일군 약 25만 명이 전사, 부상, 포로가 되었고 연합군도 약 26만 명이 희생되었습니다. 영국 역사학자 리델 하트는 마른의 기적은 세계사가 새로 써진 순간이었다 고 했습니다. 혹시 절망 가운데 있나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셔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한 언제 어떠한 방법으로든 기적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